만원의 행복!
중간!
점검! 박준석 씨!
안녕하세요.
임성언 씨! 자! <laughs> 중간 점검 얼마를 썼는지도 사실 궁금하죠.
그럼요, 알아봐야죠.
너무 궁금한데 먹고 싶은 걸 두 분께 오늘 좀 대접을 하려고.
예. 아, 고기요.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고기! 고기요! 고기요! 진짜 원해요?
예.
네. 정말요?
예.
예.
고기!
고기.
네. 고기! 고기 먹으러 갑시다!
고기다. 우와.
<laughs> 야, 그럼요.
진짜 고기네요?
와. 네. 아유, 또 우리 준석 씨도 또 아유 얼마나 먹고 싶었어요.
네.
자, 이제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아야, 고기 먹을 줄 모르는 애들이 밥부터 먹는 거야.
이거 진짜 맛있다, 고기. 아, 진짜요?
그럼.
못 먹어봐서.
아우, 지글지글 소리.
야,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예요?
먹는 거 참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준석 씨는요?
성원 씨랑
예?
<laughs> 아, 제가 통역해드릴게요.
좀 잡숫고요.
뭐라고요?
좀 잡숫고.
아, 성원 씨, 예.
예. 좀 잡숫고 하시죠, 천천히. 뭐.
통역해드릴게요.
예.
성원 씨랑 이제 네, 극장에서 만났었거든요.
예, 성원 씨가, 예. 아, 극장에서 만났답니다.
그래요? 예.
네, 팝콘을 사달라는데 정말 사주고 싶었거든요.
예.
근데 못 사준 게 너무 가슴도 아프고.
아. 그러면 요번에 이제 대결 끝나고 일주일 뒤에 팝콘 사달라고 하면 사줄 수.
아, 물론이죠. 팝콘뿐만 아니라 밥도 사드릴 수 있죠.
아.
저 주신다면. <laughs>
저 주신다며?
아, 져주신다면?
<laughs>
어우.
지난 4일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기를 드디어 만난 준석과 성원. 체면도 필요 없다. 스타일 구겨줘도 상관없다. 오늘 안 먹으면 언제 또 먹으리. 일단 배불리 먹어나 보자.
본격적으로 중간 점검 게임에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쵸? 예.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은요, 게임에서 이긴 사람에게 자신의 잔액과 상대방의 잔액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잔액 교환권을 놓고 벌이는 중간 점검 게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제 첫 번째 게임 웃지
마!
하나, 둘, 셋!
준석 씨 좀 잘 되고 있잖아요.
자, 임성언. 자, 언제까지 갈 것인지.
성원아!
그만, 여기서 그만. 아, 자, 더는 못 보겠습니다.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더는 못 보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 꽃미남 꽃미녀 두 분이 이 정말 잔돈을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단 말입니까? 다시 한번 하죠. 다시 한번. 왜냐면 두 분이 너무 독한 울어 지금.
눈을 못 감았더니
아, 근데 성원 씨 보면 웃긴 게 아니고요.
예, 예.
이뻐요 저렇게 해도. 아니, 그래서 웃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 이 행복 주식회사의 도전 수칙 몰라요?
몰라요.
상대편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아, 성원 씨 좋아요. 새로운 버전.
코를 들었어요.
네, 준석 씨 초질관.
자, 두 CF 스타 이렇게 망가지나요? 이제 이 표정은 과감히 CF를 포기하겠다는 거죠.
아, 예, 오늘 연예인을 포기했다. 부모님의 효도 관광을 위해서. 하지만 볼 수 없다.
그만!
볼 수 없다.
됐습니다.
볼 수 없다.
그만.
안 된다. 두 분의 앞길은 우리가 막을 수는 없다.
예.
자, 임성원 양 휴지 좀 갖다 줘요.
아, 눈물 나요.
눈물 나.
네.
제 2라운드 게임.
김과자 짧게 먹기 게임.
게임.
아, 이번 게임은 저희 MC들을 위한 게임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소품 제가 사왔습니다.
네. <laughs> 잘했어요.
예, 이렇게 아실 겁니다. 우리 막대과자 먹기 게임이죠.
네. 네.
이거는 2인 1조가 돼서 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짧게 드시는 분들.
네. 네.
물론 다 먹으면 무조건 우승입니다.
다 먹기? 그래, 다 먹기?
아니, 요령껏 하시는 거죠. 요령껏. 그거는 팀의
지금 송은이 씨 게임이 이기기 위해서 하시는 겁니까? 묵을 위해서 하시는 겁니까?
재량 아닙니까?
<laughs> 자, 보세요.
그런 것도 중요한가요?
괜히 말 많아지는 거 봐. 왜?
아, 근데 이게 떨려서 못하겠는데요?
어우.
아니, 괜히 그럴 필요 없어요.
네.
형이다 생각해요, 그냥.
네. <laughs> 일단 형이라고 불러보세요.
그냥 친한 옆집 형이다. 형 해봐요. 형.
형!
그래. 그러면 마음이 편해지죠?
형!
준석아, 이 자식. 자, 해보자.
형!
자식, 그래.
해보자!
시작! 송은이 씨 눈은 왜 감는 거죠? 송은이 씨 눈은 왜 감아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응.
응?
아, 잠깐.
자, 성원 양.
어떻게 성씨 이쪽으로.
야, 맨얼굴이라서 계속 모자 쓰고 있었는데. 야, 게임에 대한 승부욕만큼은 정말 대단해요. 시작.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자, 빨리 내주세요.
사랑이 모자랐어.
아, 경험이 중요해. 이래서 경험이 중요해.
<laughs>
아, 경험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 게임은 그렇습니다. 머리로 랩 뚫기!
예.
우리 성원 양 같은 경우는 배우지 않습니까?
네.
여배우인데 이게 좀 흉측한 모습.
네. 아, 그건 제가 용납 못합니다.
뭐 아까도 이거 했는데요.
예.
그래서 제가 대신 흑장미를 부리겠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흑기사 아니에요?
아, 흑기사.
흑기사 아니에요?
하나, 둘, 시작!
2대 0으로 압도적인 승리, 우리 아팀 승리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한테 돌아온 기회는
네.
이제 잔액 교환권을 가져가시게 되는 거죠.
네. 네, 가져갑니다. 바꾸나 바꾸지 않느냐는 저희 팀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뭐 하신 거죠?
<laughs> 몰랐어요.
저도요.
그냥 오히려 진 게 또 마음이 더 편할 수도 있네요.
오히려 이거 막 이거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다가 바꾸다가 막 괜히 또 아니면 어떡하고 또 바꿨는데
머리 안 쓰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하하 씨가 짜는 작전이란 게 뻔합니다.
그렇죠.
임성언 씨 결정! 바꿀 것인가? 지킬 것인가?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바꿨습니다!
둘! 셋! 자! 셋! 자! 뭐야!
와!
현재 스코어 8,600원, 8,600원 남은 잔액이 동점입니다.
와! 오, 닭살이 싹 돋았어, 진짜로. 와!
아니 되게 조금 쓰셨네요?
와!
아니, 마찬가지로.
<laughs> 아, 많이 쓰신 줄 알았는데 나는.
야, 허무하다. 게임 왜 한 거야? 둘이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의미가 없었잖아.
이렇게 허무한 결과를 낳고 보니 좀 전에 있었던 바로 그 상황, 임성언 씨의 그 눈 부릅뜬 얼굴, 이런 모든 상황이 주마등처럼 싹 스쳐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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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싹 좋아요. 아.
파노라마라고 하죠, 파노라마.
네, 아, 이분들 정말 너무하네.
야, 두 분 어떡합니까? 자, 임성언 씨 어때요? 바꿨는데 지금 동점.
어머니.
네.
네?
아,
아니, 벙벙하고요, 정말. <laughs> 아, 그냥 원점이네요.
<laughs> 후회 막심. 예?
남은 며칠 동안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될지 다시 한번 각오를 다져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네.
고기를 다지듯이
네.
네.
이렇게 아주 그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참겠습니다.
먹는 거 참아온 것만큼 또 남은 일정을 또 이렇게 해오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남은 기간 동안에 두 분의 화이팅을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성언과 매니저의 대단한 신경전이 펼쳐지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달콤하네. 응?
문 좀 열고 먹었으면 좋겠어.
안 돼요. 추워.
헤이! 어, 여기 왜 안 열려? 어, 여기 안 열려요.
잘 이렇게 형이랑 같이 이렇게.
그래야죠.
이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그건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네.
아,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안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네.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만 비슷해요, 지금.
목만?
네.
아, 그러면
지금 비슷해요. 네, 지금 비슷해요. 네, 지금 이렇게 튕겨줘. 그렇죠.
튕겨줘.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아, 뭔가 느낌이 안 와요. 뭔가 이렇게 막 뒤 막 뭔가 필이 안 와요?
모르겠어요.
답답해요. 막. 미션 실패입니다. 왜 뭔데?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못 버티는데요. 준석이 형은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소심하고 그런 게 있으셔서 <laughs> 돈도 많이 안 쓰실 것 같고.
안녕하세요.
성아.
멋지세요. 야구.
야, 너도 야구복을 입으니까 야 정말 어색하고 좋다.
벨트가 커서 남았어요.
자르면 되잖아요.
예?
여기 좀 먹어, 누룽지.
아, 예.
왜?
네? 아, 저, 예, 아니, 그만 주셔도 되는데.
왜?
아, 저 지금 만원의 행복하고 있어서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줘라 다시. 그거 하면은 그거를 할 거면은 좀 배고픈 걸 좀 알아야 되니 내가.
네.
그 프로그램 좋은 거야.
네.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 날 따라 해봐요.
야, 얘 왜 이래?
날 따라 해봐요.
얘가 왜 이렇게 됐어?
선배님, 날 따라 해봐요.
누가 너를 이렇게 만든 거야? 그래.
이렇게.
뭐 누룽지 좀 줄까?
실패요.
아우.
누구랑 해?
박준석 오빠요.
준석이 걔도 환자인데 야, 너 위험하겠다. 따라할 수 있는데 나. 충분히 따라해주지.
아, 이렇게 잘해주시는데.
그럼 아, 얘기를 하지. 미안하다.
아, 네.
좋은 거 시켰군요.
케이크 뭐 필요 없겠다.
아,
케이크 필요 없겠다.
자, 100원. 자, 만두 하나에 100원입니다.
어떻게요? 미안해서 그러죠, 괜히.
더 깎아주면 먹을게요. 50원이 안 될까요?
아, 너무 처절한데요?
맛있다.
배고파서 어떡해요? 저 먼저 먹을게요. 죄송해요.
내가 배고파, 내가 배고파. 일주일을 굶어도 아마 성원이.
진짜로?
아, 입이 바짝바짝 타요, 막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실장님.
아, 냄새나.
아, 너무 독하다.
이기겠다는 각오로 굳히기 작전에 들어간 성원.
제가 새롭게 개발하고 있는 춤이 있는데요. 쏙 빠져요. 쏙. 네. 재밌지 않아요, 이거?
네, 재밌어요.
아, 이런 느낌이.
아우, CF 잘 되겠네 이제 앞으로. 진짜 뭐 꿈틀거리지 않아요?
배고파요.
<laughs> 배고파요? 뭐 먹고 싶어요?
밥이요. 고기.
고기요? 이 사람하고 이야기하다가 예, 사람 중간에 세워놓고 둘이 데이트를 하시면 예, 아니 둘이 데이트 하세요. 데이트 하세요.
어디 가세요?
오빠 어디 가요?
저 옷 갈아입어야죠.
다음에 꼭.
아쉬워요. 아! 성공했습니다. 성공. 성공.
와, 바베큐? 이건 뭐야? 이거는 그냥 바베큐?
근데 이거는 뭐지?
이건 양념 바베큐. 어우, 냄새. 어머, 뭐야, 순대였어? 야, 징글징글하구만. 어떡하나. 젓가락이 없어서 먹지도 못하겠네. 그림의 떡이네.
손으로 돼, 손으로 그냥.
100원에 나 그거 마음껏 먹게 하면 안 돼?
그래, 아이, 100원 싸다. 에이, 먹어 먹어.
100원에 얼마큼인데요?
간 하나하고 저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 어때요? 오늘 마지막인데.
네, 아, 너무 시원해요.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저요? 교회요.
걸어서 가는 거예요?
그럼요.
식사 맛있게.
예, 한번 식사하셨어요?
예, 저는 이제 먹으려고 갖고 왔거든요. 예.
이거 뭐 프로그램 보니까 10,000원 갖다 일주일 개긴다는데.
개겨요?
<laughs> 개긴다는 표현이 좀 그렇나? 아, 근데 저희랑 같이 다니면은요, 합숙 같이 하면은 일주일 금방 갈 텐데.
와, 식단 와, 짱이네요.
아, 내 거 너무 초라한데?
지난 일주일 동안 잘 견뎌온 성언. 하지만 마지막 날 갑자기 서러움이 북받쳐 올라 살짝 눈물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저는 겉으로 표현 잘 안 하거든요. 혼자 절대 티 안 내요. <laughs> 뭔가 힘들어도. 네, 조금 힘든 건 있었어요. 어떤 추억으로 남을지, <laughs> good일지 배드일지는 이제 꿈속에서 그게 그려지겠죠?
무엇보다 어머니를 위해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살아가면서 어머니를 항상 생각하면서 산 일주일이 이번 일주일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도전 종료.
이번 두 분의 대결은요, 한마디로 불꽃 튀는 접전이었습니다.
원래 좀 승부욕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악바리 정신으로 사는 편이고요.
네. 네.
<laughs> 상대가 만만치 않은 준석 씨여서 보니까 더 그런 집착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준석 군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머리가
네.
네.
정말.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네. <laughs> 두 분은 끝까지 이 순간까지도 진짜 막상막하의 승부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우리 서로 친해요.
괜찮아, 관계 괜찮아요?
그럼요.
네.
사귈 뻔도 했었는데.
지난 일주일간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만원으로 일주일 버티기를 성실히 수행해낸 두 사람을 위해 마련된 작지만 뜻깊은 수료식. 승패를 떠나 힘든 도전을 마친 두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박준석 대 임성언, 임성언 대 박준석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비 임성언 빵원.
어머.
아, 식비가 빵원입니까?
네, 빵.
박준석 800원.
진짜 두 분 독하다. 교통비입니다. 임성언 700원.
박준석 빵원.
야, 지금 현재까지 100원 차이입니다.
100원 차이예요.
이야, 팽팽합니다. 자, 다음은 기타 비용입니다. 임성언 씨 200원.
아, 듣고 싶지 않아.
박준석 씨 200원.
야, 휴대폰 요금입니다.
예.
지금 뭐 성언 씨는 처음에 밝혔듯이 뭐 휴대폰을 아예 갖고 계시지 않았으니까는 당연히 빵원.
네.
야,
박준석 씨의 휴대전화 요금 들고 다니시긴 하셨죠?
그쵸.
27원. 자, 마지막으로 이제 미션에 대한 수행 결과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미션 실패 벌금 임성언 두 번 실패로 1,000원입니다.
아, 두 번 실패하셨군요. 자, 박준석 미션 실패 벌금
빵원!
어?
아, 야.
박준석 미션 실패 벌금 두 번 실패 1,000원! 이렇게 해서 박준석 2027원, 임성언 1,900원으로 127원 차이로 임성언 씨의 승리입니다!
야! 자, 야, 지금 소감, 지금 바로 이 느낌을 말해주세요.
저는 사실 진짜 마음 비우고 와서 저는 준석 씨의 승리를 예감했었거든요. <laughs> 네, 뜻밖이네요.
예. 자, 축하드려요.
<laughs>
야, 정말
예. <laughs>
알뜰스타 도전기.
만원의 행복!
화이팅!